이번 시간에는 미디어 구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 구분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미디어, 뭐 휴대폰도 있고 게임도 있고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 이 미디어에 해당하는 것을, 미디어를 어떻게 사용하는 거, 어떻게 보면 우리가 휴대폰을 붙잡기 이전에 미디어에 대한 올바른 규칙이나 그 사용 방법을 배우지 않은 상태에서 미디어를 했을 경우에 지금과 같은 많은 문제가 발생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미디어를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미디어 소비라고 하는 거는 요즘같이 그냥 무분별하게 그냥 단순히 소비용으로 사용하는 거죠. 뭐 정보든 내용이든 그냥 받기만 하는 거. 우리가 A라는 미디어에서 B를 우리라고 하면은 정보를 우리가 받기만 하는 거죠. 새로운 게임을 하고 새로운 게임을 하고 이거는 받기만 하는 거고 이걸 소비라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B라는 내가 이 정보를 갖고서 어디에다가 다른 부분에다 이렇게 전달하고 전달하고 한다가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이거를 미디어라고 하지 않고 활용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미디어 소통 같은 경우는 미디어라는 것을 통해서 타인과 소통을 위해서 미디어를 수단으로 사용하는 거. 그리고 미디어 창조라고 하는 거는 미디어를 기반으로 해서 미디어가 하나의 도구가 되는 거죠. 도구라는 걸 통해서 내가 어떤 기술을 숙련시키는데 뭐 요즘 뭐 게임으로 운전면허 연습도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런 자발적인 참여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아니면은 내가 뭔가를 만들어내고 배포하는 행위까지 가는 거, 이것을 미디어 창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디어 소비에 해당하는 것은 정해진 규칙이 일단 없다라는 게 문제죠. 그래서 무분별하고 좀 자제력을 잃는, 그래서 자신이 해야 될 일을 하지 않는, 그러니까 우리가 온라인상에 너무 접속해 있다 보면은 현재에서 현실감이 떨어지게 되는 것처럼, 그리고 자제력, 통제력이 생기지 않고 일상생활에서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 주변과 마찰이 생기거나 인터넷 때문에 뭔가 소비가 일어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미디어 소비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디어를 줄인다는 개념은 다음과 같은 이런 활동을 할 때 우리가 미디어에 대해서 좀 줄여야 되겠다. 하지만 당연히 미디어 활용이랑 창조라는 관점에서는 뭐 발표를 위해서 프로젝트, 창작 활동, 그리고 영상 제작, 강의 수강, 뭐 수행평가나 정보 탐색, 어떤 뭐 다큐멘터리 이런 것들을 위해서 보는 미디어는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가치가 있죠. 당연히 미디어 소통 같은 경우도 단체 활동이나 아니면 학급, 단체톡, 아니면 친구들이랑 영상통화나 수다, 이것도 말할 것도 없이 당연히 적절한 게 중요한 거겠죠. 그 적절함이라는 것은 아무래도 우리가 그 미디어, A라는 미디어를 사용한 후에 그리고 우리가 원래 해야 될 B라는 활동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상태. 그래서 보통 혹자는 미디어 사용이 45분 정도가 적당하다라고 이야기하고 뭐 1시간 혹은 뭐 어떤 상담가는 뭐 2시간까지 괜찮다고 하는 건데, 물론 그럴 수 있겠지만 개인적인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팁을 드리면은 미디어랑 관련돼서 일단 여러분들이 미디어 소비를 줄이고 싶다면 현재 수준, 즉 뭐 앱을 통해서 앱을 깔아서 내가 사용하고 있는 시간, 시간대, 그리고 어떤 게임을 하고 있고 SNS 비중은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을 파악해야 되겠고요. 관련돼서 규칙을 세워야 되겠죠. 자기 혼자 만드는 규칙이 어렵다고 하면은 어떤 팀을 꾸려서 아니면 가족들과 함께 하는 규칙 세우기가 좋겠고, 그 다음에 단계적인 전략이 필요한데 이것은 제가 카페에서 제공하고 있는 질문지, 설문지, 그리고 단계 이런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 대체 습관을 마련하는 겁니다. 우리가 미디어가 시간이 딱 미디어를 계속 사용하고 있다가 이 시간이 확 비어버리면은 이 시간을 뭔가 채울 수 있는 습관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 습관이 마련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우리는 A라는 상황의 미디어를 계속 이어서 할 확률이 많겠죠. 그래서 B라는 어떤 특정한 습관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A라는 것을 하고서 B라는 활동을 한 다음에 미디어를 할 수 있는 거니까 이전보다 훨씬 더 낫겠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구분하셔야 될 미디어 세 가지, 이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미디어를 사용하고 계십니까?